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은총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기 오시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여기 예배 받으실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여기 올 수가 없습니다. 주여 간절히 기도하고 원합니다. 이 교회가 편안한 교회가 편안하게 하여 주시고 많은 양들을 보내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세계로 뻗어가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우리나라와 모든 나라들이 하나님을 위하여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이 초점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에, 오늘의 제목은 거짓의 종말, 거짓의 종말. 에, 거기는 아나니아 삽비라 이렇게 있습니다. 자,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갑자기 급사했다. 왜? 돈 때문이다. 돈은 정신을 혼미하게 하고 마귀가 붙었다. 마귀는 나라도 팔게 하고 핏줄도 칼로 싹 뚝 잘라버리기도 하고 우정도 원수로 만든다. 돈의 마귀가 오면 도망가면 될까? 무시하면 될까? 아니다. 사람의 힘으로는 도저히 막을 수 없다. 단 한마디, 예수의 이름으로 사탄아 물러가라. 이것밖에는 없습니다. 자, 오늘 사도행전 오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 아나니아 삽비라에 대해서 어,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설령 성령을 속이고 땅값을 얼마를 감췄느냐, 이렇게 베드로가 물었습니다. 자, 아나니아가 삽비라가 그때 초대교회 때 많은 사람들이 재산을 다 팔았습니다. 팔아서 그때는 공동생활했기 때문에 그 베드로의 앞에다가 딱 놨습니다. 아, 여기 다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나니아 삽비라도 우리도 하자 이렇게 부부가 결정을 내리고 이제 그걸 다 팔아서 가져왔어요. 근데 팔을 때는 모르겠어요. 정말 다 바치려고 팔았는지 어쩐지는 몰라요. 팔 때 야, 우리가 감추기로 하자. 남들 다 이렇게 내는데 우리라고 가만히 있으면 체면이 서겠냐? 아, 우리가 이제 헌금할 때도 그렇습니다. 남이 얼마 내니까 나도 얼마를 내야지. 그거는 아닙니다. 왜 아니냐면 내가 하나님께 얼마를 바치고 싶다. 성령께서 그에게 역사하실 때 그 과부의 두렙돈처럼 조금을 내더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걸 내면 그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그런데 체면에 저 사람이 돈을 뭐 오십만 냈으니까 나는 육십만 내야지, 그 사람한테 이겨야지 이러고 낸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에, 어떻게 에, 지금까지 헌금을 했는지는 모르지만 절대로 체면상 하면 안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어, 아나니아 삽비라도 어, 팔 때는 야, 우리가 다 팔아서 우리 다 갖다 내고 주님께 우리의 삶을 맡기자. 그리고 이제부터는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 예수님의 복음을 향해 나가자. 그때는 성령이 얼마나 충만했냐면요, 그냥 가다가 베드로가 손수건만 만져도 그냥 병이 낫고 앉은뱅이가 일어서고 아주 뭐 성령 충만해서 모든 일들이 그냥 막 일어났어요. 그래서 광야에 그냥 오천 명, 팔천 명 막 나고 베드로가 그냥 막 가서 한번 외쳐도 그냥 막 사람들이 그냥 어, 확 모여가지고 막 난리가 났습니다. 성령이 충만해요. 근데 알 것은 성령이 충만하면 그곳에 뭐가 충만하다? 마귀의 역사도 충만합니다. 마귀 역사는 더 강하게 일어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원에 가서 열심히 기도하고 금식하고 내려옵니다. 아, 내가 너무 잘못 살았어. 나 이제 회개합니다. 나 이제 이렇게 살 겁니다. 그러고 이제 다 내려오는데 사탄 마귀가 그냥 둡니까? 그래, 한 번 더 한번 해봐라. 그러고 내려오면은 신랑이랑 대판 싸웁니다. 대판 싸워요. 왜 싸우냐? 아무것도 아닌 일 가지고 싸웁니다. 왜? 마귀가 충동질 하잖아요. 예, 신랑이 뭐라 하면, 아, 그래요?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이렇게 대답하면 그렇게 되는데 그 마귀가 꼬들겨요. 야, 너 신랑이 너 사랑하지 않나 봐. 그러니까 저런 말 하는 거 아니야? 정말 성질 나잖아. 그러면 그래서 성질을 팍 내면 신랑이 또 가만히 있어. 당신은 마귀야, 마귀. 그딴 소리 왜 해? 예? 그렇게 얘기하면은 그거 가만히 있습니까, 신랑이? 아이고, 기도원에 갔다 왔다더니 마귀가 붙어왔구만. 에? 뭐? 마귀가? 이러고 이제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이 충만할 때는 꼭 마귀가 충만하다는 거 여러분들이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어, 제가 이걸 생각할 때요, 이것을 하나님께서 이걸 하라고 하더라고요. 왜 하라고 했냐면 지금 이 강대상을 더럽히는 사람들이 많다. 더럽히는 게 뭐냐? 거짓을 말한다. 강대상에 와서 거짓을 말한다. 그렇게 성령께서 가르쳐줬어요.
강대상에 가서 거짓말하는 게 뭐예요? 간증할 때 별이 떨어져서 내 품에 들어와서 내가 얘기를 했더니 사람들이 다 나를 내가 그 뭐 권능을 받고 내가 이렇게 해서 뭐 돼서 나한테 기도만 받으면 전부 다 축복받아서 돈을 벌 수 있다 막 이러면서 거짓을 말한다 이겁니다. 그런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뭐 여러 명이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분을, 그런 사람들을 그냥 놔두느냐? 아닙니다. 이 세상에서도 벌은 받습니다. 회개하지 않으면은 벌 받고 또 나아가서는 천국도 못 갈 수도 있어요. 이 강대상을 더럽히면 안 돼요. 그래서 죽었잖아요. 강대상을 더럽, 강대상에서 왜 거짓말하냐고 그랬어요. 여기서 보면 그래요. 네가 사람한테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한테 거짓말하는 거다. 베드로가 그렇게 얘기했어요. 하나님이 거짓말하면 안 된다는, 여기서 거짓말하면 안 돼요. 강대상에서는 똑바로 얘기를 해야 돼요. 부흥회 목사님들, 또 아니면은 또 뭐 간증하는 사람들, 또 아니면 또 뭐 부흥 강사들 여기 와서 그러잖아요. 내가 응? 봤어요. 봤는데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응? 아, 다 나오세요. 축복받을 사람들 나오세요. 내가 기도하면은 얼마나 잘 되는지 빌딩을 오 년 안에 살 수 있고, 어? 뭐 집을 삼 년 안에 살 수 있고, 뭐 할 수 있고, 이렇게 막 얘기를 해요. 그러면 그 적은 교회에서 한 열 명이 쭈루루 강대상에 나갑니다. 그러면 이제 축복 기도를 해요, 목사님이. 근데 그 지금 그 목사님은 지금 이단으로 판명된 목사님이에요. 어, 그래가지고 막 해요. 하다 보면 그 사람들이 저요, 저 이번에 저 오백만 원 하겠습니다. 아, 오백만 원 적어요. 삼백만 원 적어요. 천만 원 적어요. 그렇게는 적어놨는데 집에 가서 가만히 생각하면 큰일 났습니다. 집에 돈이 없어요. 어, 낼 돈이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가자니 돈을 내야 되고 안 가자니 또 이거 저렇고, 그래서 그 사람들이 시험에 들어가지고 그 작은 교회가 전부 다 교회를 안 나와서 그 교회가 나중에는 문을 닫게 정도가 됐습니다. 작은 교회가. 그렇게 돼요. 누구 때문에 그렇게 됐어요? 거짓 선지자, 예? 이단 목사 때문에 그렇게 된 거예요. 예, 여러분들은 이 부자 되고 싶어요? 네? 부자 되고 싶은가요? 왜 대답이 없어요? 부자 안 되고 싶어요? 여기 사람들은 다 부자 안 되고 싶은가 봐요. 부자 되면 좋아요. 부자 되면 좋은데 너무너무 부자가 되면은 불행이 따라와요. 왜냐? 마귀가 오잖아요. 그래서 야베스의 기도에 뭐라겠어요? 내가 부자 되게 도와주세요. 근심이 없게 도와주세요. 걱정이 없게 도와주세요. 지경을 넓혀주세요 그랬잖아요. 부자만 돼서도요, 근심 걱정이 따라오고 자식이 속썩이고 또 누가 속썩이고 뭐 누가 뭐 저기 되고 뭐 이래서 막 가정이 불편하고 막 이게 질걸잖아요. 그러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부자 안 돼도 먹고만 살아도 내 마음이 이 평안한 게처럼 평안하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부자 되기 원해요? 부자 되는 것도 좋아요. 하지만은 자족. 하나님이 나한테 지금 줘도 돼서 자족하라, 만족하라 그랬어요. 부자 돼서도 아주 그냥 땅이 그냥 뭐 수천 마지기가 있어도 한 평을 한 마지기 더 사고 싶다. 그거 소용없습니다. 그거는 계속 사고 싶은 그거는 부자가 아니에요. 얼마를 가져서도 내가 만족하고 하나님 감사해요. 오늘도 내가 이거 굶지 않고 이게 먹을 수 있네요. 감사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더 주겠어요? 뺏어가겠어요? 아 그래, 내가 더 주마. 그리고 돈을 더 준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여기서 어 우리가 어 말씀을 볼 때는 이 그냥 말씀을 읽는 게 아니라 여기 핵심이 뭘까? 우리한테 얘기하고 싶은 하나님의 말씀이 뭘까? 이거를 생각하고 읽어야 된다 이거예요. 하나님 여기서 할 수 있는 말씀은 너희들이 강대상에서 거짓말하지 마라 하면 죽는다. 이거예요, 이거. 그러면 강대상에 말고 밖에 나가서 우리가 그냥 거짓말하면 될까요? 그것도 하나님은 기뻐하지는 않아요. 하지만 여기 올라와서 거짓말하는 건 하나님은 대노하신다는 거예요. 대노. 그래서 우리는 절대로 여기 와서는 거짓말하지 않고 나는 부족합니다. 나는 부족하지만 여러분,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때 축복을 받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돼요. 예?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왜 복을 못 받냐 말입니다. 여기 복 있잖아요. 복 있는 사람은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예? 하나님 앞에 교만한 자리에 올라가지도 않고 그런 사람들이 복 받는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겸손해야 된다는 거예요. 겸손해서, 겸손한 게 뭐예요? 거짓말하지 않고 그냥 뻥이라고 하죠. 뻥 까는 사람들 많아요. 나가서도 그냥 돈도 없는데 돈 많다고 뻥 까네. 내 재산이 얼마고 얼마고 하는데 보니까 돈 한 푼도 안 써. 예, 배터리요. 돈 안 써. 돈 많이 많이 쌓아놨다고 부자라고 돈 안 쓰면 그게 부자입니까? 아니에요. 돈 있으면 써야 돼요. 왜 써야 되냐? 나보다도 없는 사람들도 써야 되고 친구도 밥도 사주고 그러다 보면 나도 기분 좋고 그 사람도 기분 좋고 그러면서 예수님의 향기를 나타내야 된다 이거예요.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강대상에서 우리는 거짓말하지 말자. 또 하나님의 뜻대로 살 때 우리는 축복을 받는다. 이런 말씀으로 하나님 또 이렇게 우리가 이곳에는 하나님 몇 명이 안 되지만은 수백억 사람들이 이 방송을 통해 나갈 줄로 알았습니다. 이 방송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믿고 의지하고 축복받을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